문재인 정권이 김이수 헌법재판관을 헌재소장에서 임명하려다가 국회에서 부결된 뒤에 김이수 헌법재판관을 권한대행으로 임명해서 김이수 재판관 내내 대행체제로 가려고 하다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지금 한 명은 공석이고 여덟 명이 김이수까지 포함한 여덟 명이 입장을 냈습니다. 청와대가 조속하게 임명 절차를 진행해야 된다. 그러면서 청와대에 반발을 했습니다. 청와대는 구월 십팔일 헌법재판소 간담회에서 재판관 전원이 김이수 재판관 권한대행에 동의를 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이 사실이 아니게 돼버렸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우리를 알기를 뭘로 아냐면서 집단 반발을 한 게 됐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청와대는 이제는 또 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장의 임기가 불명확하니까 국회가 임기를 먼저 해소해 주면 우리가 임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말 갖다 붙이고 둘러대고 잘못했다고 인정 안 하는 데는 도가 튄 사람들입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 헌법재판소장은 헌법재판관 중에서 이제 임기가 다하게 되면 임명을 하게 돼 있는데, 헌법재판관 중에서 임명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또 헌법재판관으로서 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헌법재판소장 임기가 삼 년이라면 이제 전임자가 가고 남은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을 헌법재판관 중에서 임명을 했는데 그 사람은 이미 헌법재판관을 이 년을 했어요. 그러면 헌법재판관이 헌법재판소장을 할 수 있는데 남은 잔여 임기 일 년 동안만 헌법재판소장을 사실상 지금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이 국회가 헌법재판소장이 되면 임기가 다시 연장이 되도록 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겠죠. 그래서 현행 이 여덟 명 재판관 중에서 다섯 명이 내년 구월에 임기가 끝난다. 그래서 헌법재판관 중에서 재판소장을 임명해야 되는데 누구를 하더라도 임기가 아주 짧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걸 해결해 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 달에 김이수 헌법재판관을 소장으로 청와대가 지명했을 때 그 임기 문제에 대해서는 말한 바 없이 잔여 임기 동안에 재판관으로서 남은 잔여 임기 동안에 헌법재판소장을 한다라고 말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꼼수 쓰지 말고요. 괜히 자기들이 밀었다가 안 되니까 또 오기로 내지는 자기 코드라고 권한 대행으로 남은 임기 동안 가겠다고 꼼수를 쓰다가 헌법재판소에 재판관 전원이 반발하고 본인 김이수조차도 이 쑥스러우니까 그 성명에 동참을 한 격이 됐습니다. 이 무슨 꼴입니까? 어떻게 국가의 헌법 시스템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이 코드에 맞게 가겠다고 하면서 이 억지를 부리고 이 억지를 부리다가 사단이 났으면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가야지 이 난리를 펴고 있는 겁니까? 이 모든 것이요, 코드 인사로 한마디로 적폐청산을 하겠다고 사법부나 각종 주요 헌법기관들을 장악해야 되겠다 하는 욕심을 부리다가 발생하고 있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지금 정부의 모든 기관에 해도 너무할 만큼의 무슨 인민군이 내려와서 점령을 해서 전부 사람들 색깔을 색출하듯이 난리를 펴고 있습니다. 지금 국방부 근처에서 벌어지는 김관진 하나 못 잡아 넣어서 온갖 구멍을 쑤시고 다니는 모양새가요, 정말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는 뭐 김관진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훌륭하거나 옳았다고 보지 않습니다만은 너무나 표시나게 특정한 한 사람을 집어넣어야 되겠다라는 목표 하에서 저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움직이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제는 이 차세대 전투기 사업까지 뒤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옵니다. 즉 보잉의 에프 십오 에스이에서 에프 삼십오로 교체된 과정에서 김관진이 역할을 했다. 그 부분에 처음에 에프 십오 에스이라고 기존의 사 세대 전투기에서 조금을 이 모양을 바꾼 있지도 않은 거를 한국의 스텔스 오 세대 전투기로 이렇게 선택을 하겠다라는 선정 자체가 잘못된 거고, 미국이 최신형 전투기를 만들고 있는데 이제 양산이 되는데 그걸 외면하고 굳이 있는 재래식 전투기에 무슨 도료 좀 바르고 모양 조금 바꾼 거, 그것도 있지도 않는 거를 차세대 전투기라고 선정한 걸 문제라고 조사를 해야지, 에프 삼십오를 해야 되겠다라고 잘못된 결정을 바꾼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것이 옳은 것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요, 지금 대한민국의 국정원이나 군의 대외 신인도가 떨어져서 미국과 일본이 한국과 민감한 정보를 공유를 거부할 만큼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외교 안보 부처들의 곳곳에서 적폐청산 경쟁을 하면서 얼마나 한국이 더러웠는가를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연말에 십칠 조짜리 미국의 아파트 에이피티 사업이라고 고등훈련기 선정에 지금 이 한국의 이 한국 우주항공이 미국의 록히드 마틴하고 한편이 되어서 지금 티 오십을 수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잉사는 비행기도 제대로 없다가 어거지로 하나 만들어냈는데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객관적인 전력으로 보면 그 십칠 조 사업 수주가 유력하고 한번 수주하게 되면 이 차, 삼 차부터 해서 해외 수출까지 팔십 조 정도의 규모, 즉 유에이이 원전 수주한 것보다도 더 큰 사업이 한국에 올 수 있는 매우 유력한 어떤 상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용만 한국이 그동안에 거품이 있거나 비리가 있어서 조금 이런 거를 조정만 하면 한마디로 수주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이 와중에 한국 우주항공의 박근혜 전 대통령 측근과 관련된 비리를 잡겠다고 뒤져가지고 회사를 지금 난도질을 해버리고 거래 정지 상태로 만들어 놓는 탁월한 능력을 현 정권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까뒤집어서 한국 회사는 부패한 쓰레기 회사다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저도 비판을 했습니다만은 수리온 헬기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좀 있지만은 그 문제만 시정해서 가면 되는데, 그게 고물이다, 마치 막 엉망진창인 것처럼 다 이야기를 해버리면서 그렇게 몇 달을 뒤졌는데 지난 정권에 누가 한국우주항공에서 돈 받아 먹었다 하는 거 하나 잡지를 못했습니다. 자, 지금 뭘 도대체 하고 싶은 거냐? 적폐청산에서 다스가 누구 거냐가, 예? 대한민국의 적폐, 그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대통령직을 뺏기게 된 부분에 관련해서 제일 억울한 사람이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다스가 누구 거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다스가 이명박 대통령 거거나 이명박 대통령 아들 것일 가능성이 있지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 재산을 아닌 것처럼 속여서 실질적으로 운영해왔다라는 죄가 적용될 수도 있겠죠. 사실이라면요. 그렇지만 그것이 지금의 적폐청산에서 예? 어떤 관련이 있느냐. 그걸 하기에 앞서서 사대강이나 자원외교나 방산비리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그거는 나중에 이제 무슨 비비케이의 돈을 떼인 사람이 다스로 들어간 부분에 대한 항의가 이렇게 이제 법적으로 접수되었으니까 그런 부분을 하는 과정에서 풀어야 될 다음 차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다스는 이명박 거라고 해서 비비케이도 이명박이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결국은 이명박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위해서 다스 이야기를 지금 이 정권을 지지하는 쪽에서 핵심하고 교류하는지 어떤지 제가 그거는 명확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꺼내서 온 인터넷 포탈 댓글까지 자기 이야기하고는 그런데 다스는 누구 거지? 이 이야기를 뜬금없이 다 하고 있습니다. 누가 시켰겠죠. 이런 식으로 홍위병식의 적폐청산을 하는 것은요, 매우 부자연스러울 뿐만 아니라 저는 이것이 성공하지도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적폐청산을 오 년 내내 할 겁니까? 그 적폐청산을 하는 목적이 뭐냐는 겁니다. 왜 박근혜 이명박 정권에만 맞추느냐? 노무현 정권이나 김대중 정권에는 적폐청산을 하면 안 됩니까? 그때는 공소시효 만료라서 자유롭고 박근혜 이명박은 공소시효 안에 있어서 만만하다 이겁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나의 비리는 비리가 아니고 어쩔 수 없는 일이었고 나의 뇌물은 뇌물이 아니고 어? 정말로 억울하게 덮었었고 남의 비리나 뇌물은 끝까지 찾아내어서 이 기회에 다시는 숨도 못 쉬도록 골로 보내버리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와중에 집권 여당은 당원 가게라 해가지고 당 가게 앞에 스티커를 붙여서 한마디로 당원을 드러내어서 국민을 전부 편가르기 하고 차별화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한 당원 일 호 식당이요. 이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국민전통갈비집이라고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 기사가 있더라고 제보를 했습니다. 제가 사실 몰라서 제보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관심을 집중시키려고 한 건데요. 자, 국민전통갈비집이라고 사진도 뚝 나와 있고 주인도 옆에 있습니다. 저도 조만간에 이 국민전통갈비집에 가서 한번 밥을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원이 아니거나 이 당을 싫어하는 사람이 여기에 가서 식사를 하고 또 그 모습을 촬영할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하는 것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당원 카드를 발행해서 민주당원이 운영하는 소상공인 사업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도 하겠다 이러는데, 이건 뭔가 하면 신용카드를 무슨 뭐 요즘 보니까 어떤 교회는 교회별로, 어떤 뭐 기관 사단법인은 사단법인별로 이런 거를 갖다가 발행해서 쓰고 거기에서 나오는 일정한 수익금을 챙기는 그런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민주당이 지금 고안해낸 게, 민주당 당원들은 민주당 무슨 우리은행 카드, 국민은행 카드 같은 거를 만들어가 그거를 쓰도록 유도하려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코드를 타고요. 이제는 비정상적인 오기까지도 보입니다. 일부 좌파 매체들은요, 일본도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안 했다. 그러니까 한미 에프티에이를 우리도 폐기할 거를 각오하자. 이제 이렇게 합니다. 제발 제 부탁인데요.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하십시오. 정말로 충실하게 한미 에프티에이를 폐기해 주기를 저는 문재인 대통령한테 당부를 합니다. 자, 코드 맞는 언론들이나 지지자들이 우리가 한미 에프티에이 깨자. 이제 미쳐서 눈에 보이지 않는 단계에 들어가면 이제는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게 되죠. 제발 그렇게 합시다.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또 뭔 일이냐. 택배기사, 보험설계사 등 이백삼십만 명의 노조, 즉 특수 형태의 고용근로 종사자들의 노조도 만들어주겠다. 골프장, 캐디, 학습지, 교사, 보험설계사, 택배기사. 겉으로는 형식적으로는 개인 사업자지만은 임금 근로자 성격을 가진 이런 특수 형태의 고용에 대해서도 노조를 만들어 주겠다. 그래서 택배기사 등의 처우 개선이 되는 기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런 부분에서도 일률적으로 이렇게 판단할 게 아니라 골프장에서 캐디 노조를 허용하게 되면 한국적 형태에서 골프장이 캐디 대신에 뭘 하겠습니까? 전동 카트를 늘리면서 캐디의 숫자를 대거 줄이는 형태로 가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 어떤 노동자들은 당사자들이 이걸 받아들이는 거 유리하겠느냐 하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특별고용 대상자들을 사실상은 직접 고용이 아니라 개별로 활동하면서 성과급 형태가 자기가 가져가는 돈의 대부분인 그런 노동자들이죠. 일하는 만큼 버는요.
자, 캐디도 일하는 만큼 벌고 택배기사도 일하는 만큼 벌고 또 더 나아가서 보험 설계사들도 일하는 만큼 벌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학습지 교사도 일하는 만큼 벌고요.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노조를 만들고 고용, 정상적인 고용 행태로 전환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택시 기사들이 얼마 전에 뭡니까? 월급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택시 기사들을 월급제 했을 때 회사가 꺼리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일을 하나 안 하나 월급을 주게 되면 열심히 뛰지 않을 거다. 그러면 회사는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지금 변형적인 형태의 무슨 택시 급료 형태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 사업장에 있어서 고용의 행태는 매우 다양한 부분입니다. 직접 고용을 해서 부려서 성과를 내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부분은 그 사람들이 가서 돈을 벌어와서 회사와 어떻게 나누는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이 지금까지의 어떤 고용의 특수성에 따라서 서로 간에 이렇게 다른 형태의 고용이 존재하는 건데, 이걸 일괄적으로 노조 설립을 가능하게 하면 그 중에 다수는 우리에게도 월급을 정상으로 줘라 하는 것이 핵심적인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게 되면 회사의 지시를 따라야 되고 경우에 따라 근로소득세까지도 내야 되는, 또 각종 법으로 적용을 받는 그런 형태의 고용이 되는 겁니다. 결국 현재의 특별고용노동자라는 부분은 결국은 이름만 노동자지 위탁계약에 의한 개인 사업자인데 직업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노동 기본권을 보장하겠 이렇게 되는 식으로 집중하게 되면 결국은 그 직종에 있어서 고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가득, 가득이나 이 택배나 이런 업무를 이렇게 에이아이로 자동화하자라는 것이 미국에서부터 지금 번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 드론을 통한 피자 배달은 이미 시행이 되고 있고 곳곳에서 이런 형태의 지금 자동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앞으로 택배 기사들이 그나마 지금 저임금에 기반을 두고 이 특수고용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에 활발하게 유지가 되고 있지, 이게 어떤 회사에 들어가고 그 사람들을 노조로 이렇게 인정을 하게 되면, 그러면 대한통운의 이 택배 기사들은 결국 대한통운의 직원이 될 걸 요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을 직원이 되었을 때 택배의 낮은 지금 수수료, 한국의 택배 수수료가 낮죠. 외국 가서 택배 보내려면 한국보다는 훨씬 더 나옵니다. 그러면 택배 수수료가 인상이 될 거고요.
이런 복잡한 부분들이 서로 맞물려 있는 속에서 이렇게 덜렁 이백삼십만 명이 노조가 가능하다. 이게 아니라 이 속에서요, 고르고 고르고 또 그 직종별로 대화를 해서 직종의 특성에 맞게 가능한 부분과 가능하지 않은 부분을 정리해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코드로 이것도 밀고 갑니다. 사회 전반에 코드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정권이 잘 될 거라고 보십니까? 엄청난 후유증으로 정권 끝나고 나면 지금 세종시로 한번 정부 청사가 한번 이전하고 나니까 다시 돌아오기가 불가능한데 엄청난 비효율 아닙니까? 무슨 혁신도시라 해서 서울에 있던 공공기관들을 지방으로 다 보냈는데 얼마나 비효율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긴 지금 힘든 거예요. 이 정권이 끝나고 나면 어질러진 부분이 원상복귀하는데 어마어마한 비용과 사회적 낭비를 초래하고 말 겁니다.